조경기능사 합격한 라고 합니다. 제가 작년에 퇴직을 하면서 집에서 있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됐고요. 또 주변에서 이제 아는 분이 또 마침 조경을 하고 있는 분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제가 취득을 하게 됐습니다. 잘 몰라서 여기저기 인터넷을 이제 보게 되잖아요. 여러 가지 의문사항 있을 때 물어볼 때 그 중에서 답변도 잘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선택하게 됐습니다. 준비한 기간이 상당히 짧습니다. 그래서 한 1개월 정도 했고요. 방법은 제가 이제 인터넷 강의하고 이제 여기서 주신 교재 그거만 해서 제가 따로 준비를 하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좀 필기 시험을 볼 때 조금 어려웠어요. 이제 워낙 기간이 짧다 보니까 조금만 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거든요. 근데 이제 다행히 합격을 하게 돼서 다행이었죠, 상당히. 필기 시험 하고 나서 준비했으니까 한 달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대로 이제 인터넷 강의 듣고 공부를 좀 했습니다. 필답형은 이제 그 도면 작성이었는데 이런 쪽으로 제가 관련돼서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웠어요. 그래서 이제 준비할 때는 이미지 트레이닝처럼 이제 제가 실제로 시험장에서 이제 그리는 것처럼 해서 차근차근 그리는 연습을 좀 했었죠. 작업형은 실제로 시험장에서 보니까 두 가지를 이제 문제를 주더라고요. 근데 이제 실기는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어려웠는데 다행히 합격은 됐습니다. 생활 패턴을 좀 바꿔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인터넷 강의 들으면서 교재에 있는 문제풀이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좀 새벽에 했죠. 집중이 잘 되다 보니까 아마 그것들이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 같아요. 기출 문제를 많이 풀어보니까 감이 조금씩은 오더라고요. 재밌게 강의해 주신 김인호 교수님이 사실 제가 좀 기억에 남았어요. 재밌게 잘해 주시더라고요. 예. 제가 좀 나이가 있는 편이라서 공부할 때도 좀 잊어버리고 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공부에는 늦은 때가 없더라. 그게 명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자기 믿음을 가지고 공부하면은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화이팅!